나눠 가지고. 내 거야? 같이 먹을 거야. 응. 이거? 어. 같이 먹을까? 그럼 더해 스크램블. 먹는 먹는 일이 먹을 게 많은니까? 한 번씩 한번더 먹어. 그럼 이따가. Can I have the omelet? w t o you like t h e ham, cheese, peppers. 아, oh, I think I want... oh. <웃음> <웃음> 요거트. 여기, 여기 이거. 준리를 어. 어. 파인애플. 그리스랑 오트밀. <laughs> 요거, 감자. 아. 저것도 먹을래. 감자는 뭐야? 위드페퍼야 저거 우와. 不能。 생각보다 볼건 건 없어요. 그냥 별로 플로리다 바닷가랑 다를 게 없어요. 굳이 막, 와, 예쁘다 이런 것도 없고. 뭐, 기념품 살 거면 사는데 기념품도 막 그냥 그렇고. 여기를 새로 다시 짓고 있는 것 같아. 아, 응. 나갈 때는 그배 안에서만 그 신분증, 방키 같은 거를 보여주면 되고. 들어올 때는 포토 아이디랑 이거 어느 크루즈 배 사람인지 그거를 보여줘야지 입장이 가능한 것 같아요. 우리는 다시 배로 들어가고 있어요. <목소리> <목소리> over here on the side, okay? Yes, yeah. Oh, look, it looks like bunny. Okay. <laughs> Thank you so much. <laughs> 要宝宝，新老王。<laughs> 特别亮光。 괜찮하 <laughs> ha <laughs> 먹어보 처음 먹어보는. 음. 이 되게 맛있어 보인다. 음. 이, 이 크림에 가 이게 뭐지? 뭔가 뭔어 같기도 하고. 방 정리해 주시는 분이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가세요. 근데 꼭내 선글라스를 <laughs> 이용해서 꼭 이렇게 하세요. 오늘도 초콜릿 세 개. <laughs>